세 가지 말고 하자. S, S, S. S가 뭐의 줄임말이더라?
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,
응? 뭐라고? 사이드가 무슨 뜻이지?
연, 연,
응? 원래 옆, 측면 뭐 이런 뜻 아니, 그지?
네, 네.
맞나? 그럼 옆, 변이다 뭐야, 변. A는 뭐더라?
앵글, 앵글,
에? S, A, S 할 때 여기서 A는 앵글이거든, 앵글. 그지?
네, 가,
여기 무슨 뜻이지? 각이란 뜻이지, 각. 얘들아, 악기 중에 요래 생긴 걸 우리는 뭐라지?
트라이앵글, 트라이앵글,
에? Tri가 무슨 뜻이지? Tri. Tri. 에? Tri가 뭐지?
브랜드,
브랜드 이름이라고? 속옷? Tri. Tri. 에? Tri가 무슨 뜻이지? Bi는 뭐지?
아니,
Uni는 뭐지? 얘들아, 요거는 한 개란 뜻이고 두 개란 뜻이고 세 개란 뜻이란다. 자, 뭐냐? 사이클이 한번 붙어볼까? 뭐가 되지?
자전거,
두발 자전거를 이야기해. 얼라들이 갖고 오는 노는 조그마한 자전거 세 발짜리 이걸 tricycle이라고 불러. 그 다음에 어른들이 어른들이 사진 찍는다고 세우는 거 있지. 그걸 뭐라지? 삼각대라는 거 있잖아. 어, 있잖아. 저도 있네, 삼각대. 저런 게 삼각대 아닌가. 요걸 뭐란다? Tripod. 이게 대란 뜻이거든. Pod가. Tri. 세 개가 있단 말이야. 알아듣겠지?
네,
그러면 얘가 왜 트라이앵글이 됐느냐? 앵글이 몇 개 있다고? 세 개. 음, 음, 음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삼, 각, 각이 세 개 있는 도형, 그 말 아니다. 맞잖아?
네,
그죠? 트라이앵글이라 그러지. 되겠지?
네,
여기서 좌관 앵글은 뭐다? 각을 의미한다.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이 상황이다. 요 세 가지가 있다. 얘들아, 에스에스에스 합동은 뭘 말하더라?
세 변의
또 저러는 거 봐라. 에스에스에스 합동은 뭐더라?
대응하는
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. 뭐라고?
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.
뭐라카노?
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.
뭐라카노?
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.
그럼 이거 한번 뜯어보자. 자, 얘랑 얘랑 합동임을 증명하라. 그럼 봐. 이변, 이변 같거든.
그 다음 이쪽에서도 이변, 이변도 같거든. 맞나? 그 다음에 또 가운데 얘 공통으로 이쪽에서도 야고 이쪽에서도 야니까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. 맞나?
네.
그 다음에 주의할 게 있지. 이런 거 할 때는 말이야, 합동임을 설명할 때 그럼 무전다 에이비랑 누구랑 같지?
씨비.
에? 씨비랑 같은 거 맞지?
네.
맞나? 에이디랑 누구랑 같지?
씨디.
씨디랑 같은 거 맞나?
네.
또 뭐지? 비디는 뭐지? 공통이라 해야지. 공통. 공통적으로 들어갔지.
네.
되겠나?
네.
이것도 순서를 쓸 때 말이야, 아주 잘, 아, 이거 유심히 됐습니다. 유심히 됐습니다. 그럼 얘랑 얘랑 요렇게 오려 가지고 말이야, 요렇게 요렇게 하나 오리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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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려 가지고 딱 갖다 붙였을 때 얘는 누구랑 딱 달라붙지?
C.
얘는 누구랑 붙지?
D.
얘는 누구랑 붙지?
B.
그걸 우리는 뭐란다? 대응, 대응 점이잖아.
각.
대응 점. 맞나?
네.
점과 점이 연결됐다. 이걸 뭐란다? 대응변. 그 다음에 이 각이 요 각에 해당되겠네. 그걸 뭐란다? 대응각. 그래 말한다. 말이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. 별로 어려운 거 아니지?
네.
쉽지?
네.
재밌지?
네.
재밌긴. 재밌나?
네.
아, 오늘 숙제 이빨. 오케이. 아. 재밌는 걸 되느냐? 목요일 날 너네 쉬잖아.
어.
많을 수밖에. 여기 보면 A, B, D 순서가 있다. 그러면 삼, 이걸 쓸 때도 반드시 말이야, A가 대응점이다. 그럼 대응되는 점 C거든. 그럼 얘 A, B, D라고 써놨으면 합동이다. A에 대응되는 건 누구라고?
C.
B에 대응되는 건 누구라고? D에 대응되는 건 누구라고?
D.
자, 이래 놓으면 말이야, 이거 안 쳐다보고도 에이디 길이랑 누가 같다?
C.
지금 그 말이거든. 각도도 말이야, 비에이디와 누가 같지?
C.
딱 그 순서대로만 해주면 되거든. 내가 하는 말 이해했지?
네.
맞나?
네.
그래서 요래놓고 여기다 무슨 조건? S, S, S 합동. 이런 맞는 이야기지. 그치?